헌법재판소는 오늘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를 인용, 윤석열을 대통령직에서 파면하였습니다. 문형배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은 이천이십사 년 나팔 대통령 윤석열 탄핵 사건에 대한 선고요지 낭독을 통하여 대통령의 탄핵을 인용했습니다. 이 선고는 지난해 십이월 십사일 국회에서 탄핵소추안이 가결된 지 백십일 일 만에 이루어졌습니다. 헌재는 최종 변론 이후 삼십팔 일간 심리를 진행하며 결정문 작성에 집중해왔습니다. 이번 탄핵 심판의 결과에 따라 윤석열은 파면되었으며 육십 일 이내에 새로운 대통령 선거가 실시될 예정입니다. 또한 윤석열 전 대통령은 내란 선동 혐의로 별도의 재판을 받고 있어 탄핵 심판 결과는 그의 형사 재판에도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탄핵소추안 가결 이후 윤석열 전 대통령은 비상계엄 선포로 직무가 정지되었으며 한덕수 국무총리가 대통령 권한대행을 맡아왔습니다. 한편 탄핵 심판 선고에 따라 현재 서울 지역에는 보안 조치가 한층 강화되었으며 경찰력이 총동원되어 지지자와 반대자 간의 충돌 방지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심판 결과에 불복하는 탄핵 반대론자들이 서울 서부지방법원 폭동 사태와 같은 사건을 재현할 시 전국 안정에도 큰 영향을 끼칠 것으로 보입니다. 금번 헌재 선고 결과는 대한민국의 정치적 미래와 민주주의의 회복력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뉴스 업데이트였습니다.